하나님 음성 듣는 충격적인 방법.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요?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이사야 30장 21절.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빠른 길이니 너희는 이 길로 가라. 주목. 뒤에서. 앞에서가 아니라 뒤에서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마치 아이가 걸음마 배울 때 부모가 뒤에서 잘한다, 조심해, 그쪽 아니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가 앞으로 걸어갈 때 뒤에서 지켜보시며 인도하십니다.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들을까요? 기도 중에 마음에 평안이 올 때, 성경 읽다가 특정 구절이 강하게 와닿을 때, 환경을 통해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신앙 선배를 통해 조언을 들을 때, 평안을 통해 올바른 결정에는 평안이 옴. 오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본 영상에서 하나님 음성 듣는 구체적 방법 확인.